안녕하세요, 빡사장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완전 지금 대박 그 병자들이 늘어나가지고 확진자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59,883명이라고 지금 나오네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지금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확진이 지금 다 안 된 도시도 있는 것 같아요. 확실하게 다 안 된 도시도 있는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오늘 지금 이게 생각보다 너무 심각해져 가지고 큰일이네요, 이게. 지금 좀 이따가는 밖에 나가서 장도 좀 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나갈지 말지 지금 생각할 정도로 지금 갑자기 이 확진자가 많아져 버렸네. 그리고 사망자도 254명 늘어서 지금 1368명 이렇게 지금 많이 돼버렸네요. 지금 이게 지금 가게랑 이게 가게 문 안 연지 거의 한 20일 넘어가는데 손실이 이렇게 되면은 거의 한국 돈 1억 가까이 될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 좀 이따가 한번 가게 한번 나가보고요. 가게도 한번 보고 장도 한번 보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마스크하고 다 준비했고요. 지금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차로 가는 중인데요. 이게 바이러스가 <laughs> 있다 보니까 참 이게 막 문 열고 이러는 것도 되게 찝찝해가지고 되게 문제네요. 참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려고 계속 했었는데 되게 문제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지금 주차장에 차가 거의 다 안 나가고 지금 거의 주차가 다 돼 있는 상황이에요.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지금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날씨는 괜찮아요. 비가 조금 오는데 날씨는 되게 맑은 편이에요. 먼저 가서 택배를 좀 찾아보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出入证哪里办呀？出入证，出入证哪里办呀？
啊？你是里面的业主吗？
对对，刚刚出来的。
在这里，等一下，我先看一下。你好，们是业主还是来访友？有报备过没有？报备过了。
报备过了，
哦，你那是不是能有我们之前有给你们开那个出入单没有？没有对吧？
차량도 하나하나 다 온도 재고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집에만 있어갖고 택배, 국제 택배가 많이 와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중국에서는 택배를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열립니다. 미국에서 택배가 왔네요. 出入证直接拿卡是吧？
啊，
还是
这你们量一下啊，两张。
我进去吗？
等一下，等一下，您住几栋几号房呢？
一栋3406的。
一栋3406。
啊，
哦，等一下啊。
哪一个？可以吗？写日期吗？
日期13
2月几号？14号啊。
号。
可以了吗？
嗯嗯，可以。
출입증을 발급을 했는데요. 이틀에 한 번씩 바꿔야 된답니다. 중국의 그 허마셴성이라는 알리바바에서 연 큰 마트가 있어요. 거기에 수입식품이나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냉동식품이나 수입식품을 보러 제 동생이랑 같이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일단 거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에는 사람이 확실히 작네요 지금. 와, 이거 심각해가지고 지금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을 설날 연휴부터 지금까지 이제 문을 안 연 지가 20일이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20 한 2일째 이렇게 문을 못 열고 있는데요. 월세를 대충 계산해 보니까 월세만 거의 한 40만 위안, 한국 돈으로 한 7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7천만 원에다가 또 정부에서 그 직원들 월급을 어느 정도 주라고 공문이 내려왔어요. 그래갖고 직원들 월급을 주고 나면 또 몇천만 원 또 나가야 되고, 거기서 또 이제 뭐 재료, 김치 이런 것도 한 500, 600kg 정도 담아놨었거든요. 근데 김치도 아마 되게 많이 쉬어가지고 쓸지 안 못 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거랑 야채랑 뭐 이런 거 뭐 손실하면은 거의 1억 넘게 손실이 난 것 같아요. 와, 이 올해는 2020년 쉽지 않겠는데 초반부터 그냥 이렇게 급격하게 타격을 입고 시작하니까 자영업자들은 중국에서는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나마 현금 어느 정도 보유를 하는 상황이라 가지고 조금 낫다고 말하기는, 그러니까 뭐 견딜 수 있는 정도는 되는데, 진짜 다른 가게나 진짜 대출을 많이 받아서 하는 가게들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장기전으로 3, 4개월씩 가게 되면 좀 많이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딱 앞에 보시면 이제 지금 햇빛 나와가지고 날씨는 되게 좋거든요. 날씨는 되게 좋은데, 와, 이거 이런 상황에 갖고는 지금 되게 힘들 것 같긴 해요. 일단 한번 그 마트 가가지고 살 거 사고, 걱정은 그때 가서 하면 되겠죠. 뭐 걱정을 해서 바뀌는 건 없으니까 일단 상황을 한번 계속 보면서 이제 한번 이거를 뭐 어떻게 해봐야 되는데, 뭐 아무 방도가 없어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무한에서만 거의 15,000명의 확진자가 생겼으니까, 저는 생각을 한 게 이제 아무리 중국 매체가 못 믿었다고 해도 뭐 그렇게 막 못 믿을 정도인가 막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 이거는 오늘에서야 심각성을 좀 많이 느끼게 되는, 체감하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저는 어저께 그 숫자를 보고 한 뭐 뭐 한 5만 명 정도 되겠거니 이 정도 생각을 했는데 바로 이제 뚫어버리니까 지금 전체 감염자 수가 저는 5, 6만 명 정도 선에서 마무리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마 이제 통계적으로 되게 계속 좀 눌러왔던 게 뭐 더 이상 누를 수 없다고 생각을 했는지 이번에 아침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팍 튀어오르네요, 이게. 그래서 그런 쪽에서는 되게 깜짝 놀랐어요. 지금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진짜 좀 빨리 해결이 됐었으면 하는 바람이 지금 듭니다. 지금 만약에 뭐 이번 달 말까지 가게를 못 열고 만약에 뭐 다음 달까지 영향이 되면은 진짜 좀 타격이 되게 크거든요. 한 달에 거의 손해가 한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 달에 대략 잡아서 손해가 한 1억 정도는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돈 1억이 한 달에 까이니까 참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게. 이쪽 사거리가 평상시에는 차들로 되게 붐비는 사거리인데 거의 사람을 볼 수가 없어요. 지금 가게들도 거의 다 문을 닫아 있는 상황이고요. 대형마트는 지금 문을 연다고 하니까 지금 저 앞에 대형마트가 다 왔거든요. 가서 이제 뭐 생필품 같은 거 좀 사보도록 할게요. 며칠 전에 이쪽에 지금 맥도날드랑 KFC 같은 경우에는 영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KFC에 일하는 직원 한 명이 그 확진자가 또 나와가지고 또 난리가 났어요. 그 확진자가 또 음식을 만들면 그것도 완전 문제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 외부 음식을 시켜 먹을기가 되게 되게 애매해요. 시켜 먹기가 되게 애매하고, 지금 그래서 일단은 일단 도착했습니다. 이쪽에 일단 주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트를 끌고요. 아우, 쉣. 카트가 앞에 있네. 물건은 많이 있는 상황이에요. 물건은 많이 있어서 삼겹살. 뭐 살 건데?
고기를 삽니다.
뭐, 파이구가.
어. 아이고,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까르푸에서
내 것도 해라. 내 것도 해라. 따로 해라. 뭘로 할 건데, 이거? 그냥 카오에서 먹는다고?
아니, 뭐, 탕 끓여도 되고.
탕? 뼈 안에 있나?
뼈 거의 없네?
괜찮네. 여기는 클럽 거리입니다. 당연히 사람이 없죠. 클럽은 전부 다 문 닫았고요. 지금 문 연 데가 지금 이 거리에 한 군데도 없네요. 뭐 오픈한 데 있나?
누가 오픈했다대?
아니, 지금 와이마이를 하고 있다는 데가 있대. 지금 보시면 가게들이 오픈한 데가 하나도 없고요. 저희 가게 보이시죠? 저 위에 3층에 저기가 저희 가게입니다. 여기는 오픈한 지가 4년째 되는 상가인데요. 해고 평상시에는 주차장이 이렇게 자리가 많지가 않아요. 한 5바퀴, 6바퀴 돌아야지 자리가 나는 그런 상가인데요. 아예 오픈 자체를 안 해놓으니까 사람 자체가 없네요. 아, KFC 와이마이 먹고 있는데 저거.
와, 이번에 진짜 좀 큰일인데. 어?
너무 큰일이다.
지금 거의 내 다음 달에도 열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어, 应该那边门儿吧？
这个门应该不让进吧？
应该没有关门儿。이거 시실리 이거 그거 하던데外卖하던데.
와이마이 한다고?
어,
너거 집까지?
不会让你关麦。
아니, 어,
너거 집까지 한다고?
全程外卖던데.
오, 지금 와이마이 그 배송비 비싸게 받나?
싸게 받는다.
싸게 받아?
어, 내가 공통 난진.
왜? 오픈한 집 한 집 있네 그래도.
아니 外卖를 하는 의미가 없다 이가.
의미가 없지. 그냥 왼공,
员工만 뭐, 어,
그러니까 놀리는, 그러니까 월급 줘야 되니까 놀리는 김에 그냥 하는 거다, 막 이런 식이지.
저런 건 짜반빼 줘야지.
저번에 준다 이거 싼텐이다 이가.
아 진짜?
지금 쌍반하면 싼텐이야.
现在上班的就3倍工资。
파리 꾸이링 했다니까?
아, 法律规定啊。 그럼
무슨 뭐 KFC 와이마이만 하는가 봐. KFC 안에 무슨 뭐 그거 확진자 생겼다며.
아 진짜?
와이마이 시켜 먹으면 안 된다.
有点关系。 아,
아,
예, 가자.
동생은 지금 걱정이 많던데 일단은 지금 집에 간답니다. 저도 한 바퀴만 다른 데 한 군데만 더 갔다가 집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돌아보고 있는데요. 굳이 돌아보는 것보다 지금 그냥 가는 게 좋겠습니다. 차에서 안 내리는 게 오히려 더 이제 사람들 안 만나고 이러니까 더 덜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차에서 한 바퀴 가게나 길거리 상황 어떤지만 한번 싹 훑어보기만 훑어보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거리 보시면 저쪽에 한 군데 약국이랑 상점 하나 문 열려 있고요. 다 문 닫아 있네요. 진짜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한 1, 2개월만 이렇게 돼도 자영업자들은 진짜 타격이 너무 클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일반적인 직원들이나 이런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제 월급을 못 받게 되면은 이제 대출금이나 이런 거를 상환을 못 하니까, 제 친구 한 명은 지금 기장으로 일하고 있는데요. 기장이 이번에 비행기가 되게 많이 취소가 됐대요. 거의 비행기가 한 5분의 1 정도로 취소가 됐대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아예 비행을 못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월급은 어떻게 되냐니까 비행을 하지 못하게 되면 월급은 빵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비행 시간에 맞춰갖고 월급을 받기 때문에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보험금 이거 4대 보험하고 이것 떼면은 거의 수령을 못 한다고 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대출금이랑 이거 어떻게 할 거니까 저축 해놓은 거 이런 거 가지고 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던데, 큰일입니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이제 소비가 안 되면은 또 자영업도 더더욱 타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또 저희가 가게를 오픈한다고 해도 사람들이 이제 와서 이제 먹을지는 조금 미지수잖아요, 사람들이. 일단은 한 1, 2주 정도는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이. 더 이상 오래 가면 저희도 좀 타격이 좀 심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최신의 정보를 보면요, 일단은 6만 명에 거의 가깝고요, 확진자는. 그 다음에 의심 환자는 16,000명 정도, 그 다음에 회복한 사람은 5,960명, 그 다음에 사망자는 1,300명인데, 일단은 확진자가 이렇게 많이 는 거에 대해서 이제 기사가 뜬 게 있어요. 이 기사를 읽어 드리자면, 이제 호북성, 이제 우한 그쪽에서 14,840명이 증가가 됐는데 왜 그러냐. 이게 새로 이제 그런 측정하는 그런 거를 도입을 해가지고 그렇게 됐다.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이 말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다, 이런 말 같은 내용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그래프 같은 걸 보시면 이제 완전 막 떡상하고, 저는 어저께까지만 보고 아, 그래도 공식적인 이런 거를 발표를 하는데 좀 꺾였지 않았냐, 아래로 좀 꺾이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제일 큰 그래프는 변하지를 않고 있거든요. 이제 이런 걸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지금 잘 보이나 잘 모르겠네요. 예, 아무튼 지금 큰 그래프는 아직도 반영을 안 했는데 밑에 반영한 그래프를 보면은 완전 이제 큰 폭으로 상승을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오래 갈 것 같긴 해요. 지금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금 타격이 크긴 한데 일단 상황 한 1, 2주 정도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일단 초기 대응을 잘 해서 더 이상 확진자가 없어지길 바라고요. 여기서는 이제 조금은 진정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긴 한데, 일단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감사합니다.